새콤달콤 무치고? 쫄깃쫄깃하긴 하네.
음, 오독오독해.
음.
옛날 맨날 도시락 할머니가 이것만 사줬어. 반찬 여러 번 이거야. 아, 냄새 맡기도 싫었어.
근데 지금은
지금은 별미로 먹네, 별미로. 익었어.
파로 이렇게 끓였고,
파, 마늘 쓸였어.
파하고 마늘? 별건 안 넣네.
옛날에는 뭐 들깨소금 넣어갖고 무치지. 옛날에 참기름 엄마 어렸을 때는 깨소금, 깨소금도 없어. 그냥 할머니가 못 넣고 무쳤는가 맛이 없었어.
<laughs> 맛이 없었다고 옛날에?
뭐, 그, 겨 냄새만 풍풍 나고. 겨 냄새, 쌀겨 냄새. 쌀겨다가 담잖아.
아, 단무지?
응. 쌀겨다 담어.
음,
쌀겨하고 소금하고 섞어서 소금하고 섞어서 딱 눌러놔. 저장식품. 옛날에 냉장고가 없잖아. 이렇게 고춧가루 물만 들여서 주- 무치는 것 같았어. 우리 여기다 기름도 넣고 깨소금도 넣고 그러잖아. 고춧가루 그만 넣지 뭐.
음.
깨. 깨라도 많이 넣어야지. 좋아해서 다행이네. 물엿 좀 넣고
늦, 늦다 만 거 아니야?
참기름 얼마큼 넣어서 먹으면 되지.
뭐 집에서 다, 집에서 담은 거 없어도 사서도 이렇게 무쳐 먹으면 맛있지.
틀려 맛이.
아, 틀려?
아삭아삭한 맛이. 이건 아삭아삭하잖아.
아, 그래?
깨물으면 오도독 오도독 소리 나잖아.
음,
오도독 오도독 하잖아. 오도독 오도독 않잖아.
시판 단무지는
오도독은 안 해.
음,
물렁거리지. 이 그게 이게 특기가 그 이- 오도독 오도독 하는 맛으로 먹어.
음, 맛있어.